오늘 여러분께 live surgery로 보여드릴 수술은 laparoscopic pancreaticoduodenectomy입니다. 모든 procedure를 복강 내에서 시행하는 totally laparoscopic 오피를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여기서는 hepatic artery의 variation에 주의하여 구조물을 박리해야 됩니다.
Pancreas 절단면에서 bleeding 있습니다.
Bipolar.
구십에 육십, 구십팔 회입니다.
무슨 문제 있습니까, 박민호 교수?
박 교수, 저 이거 좀 수술실에다가 빨리 좀 전해줬으면 좋겠는데.
찍지 말라고 이 새끼야!
아저씨 일단 정신 차리시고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누가 우리 집에 함부로 들어와? 나가!
Confusion에 교감신경 항진, 심한 황달 증상, 간비대까지.
건들지 말라고! 괜찮으십니까?
선생님, 밖에서 누가 전해주라는데요.
심 선생님, 왼쪽 폐청진 확인해 주세요.
왼쪽 청진음 떨어집니다. 피아이피도 올라가고 텐션 걸렸나 봅니다.
가스백.
예, 가스 빼겠습니다.
매물을 가져온 게 자넨가? Tension pneumothorax라는 거 어떻게 알았어요?
제가 알아낸 게 아니고요. 누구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돌담병원이라고 들어본 적 있어요? 나 그 병원에서 일하는 닥터 김사부예요.
심한 불안 증상과 환각, 교감신경 항진 등의 증상이 있어요. 아무래도 알코올성 진정섬망 같은데.
그쪽이 의사라도 되십니까?
예, 지에스예요. 황달에 간비대도 있어서 알코올성 간질환도 의심되는 상황이에요. 일단 그 엘에프티랑 sono도 확인해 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빨리 benzo부터 때려부어요. 시작하죠.
삼 밀리리터 주세요.
오프라인으로 보니까 완전 포스 장면. 백 명이 지켜보는 앞에서 그대로 환자 파이널 뻔한 상황이었는데 그분이 한 방에 딱 tension pneumothorax. 어?
오랜만이다, 장환자. 잘 있었냐?
네가 여기 웬일이냐?
지난주부터 여기서 일해 나.
너 보드 따자마자 현준 선배 병원으로 갔었잖아. 억대 연봉 받겠다고 따라 나가더니 왜? 뭐 때문에?
정말 소문 못 들었냐?
어, 정말 못 들었는데. 내부 고발자요?
현준 선배가 병원 운영하면서 야로가 좀 있었던 모양이더라고. 의료장비 회사한테 뒷돈 받고 시술 남용도 좀 하시고 대리 수술도 좀 시키고 그거를 우진이 놈이 위에다 찔렀나 봐. 같은 의사끼리 뒤통수 친 개쓰레기라고.
그 뒤로 받아주겠다는 병원이 한 군데도 없었을 거라마?
아, 근데 어떻게 다시 돌아온 거래요?
뭐 주말이랑 야간 당직 세우려고 센터장이 데려왔대나 어쨌다나. 지에스가 워낙 사람이 딸리지 않냐. 근데 니들 아직도 좀 그런 사이냐?
자, 말해볼 사람? 또 니네 둘이야?
비켜.
네가 비켜.
너 까불래 진짜?
선생님, 제 친구가 계속 아프다는데요. 안 봐주시는 겁니까?
잠시만요. 이명아 선생님 아직입니까?
지금 벌써 세 번째인데 콜을 안 받으세요.
어, 참.
야, 중간 대가리 안 받으면 빨리 윗대가리한테라도 콜해. 자, 사 년차 저기 디티 환자한테 로라제팜 사 밀리미터 더 오더 내리고, 그리고 이 흉터 환자는 이케이지 찍고 에코도 같이 준비. 그리고 오 번 환자 초음파 좀 부탁합시다.
과장님, 지금 바로 이알로 좀 내려오셔야겠습니다.
지금 남의 응급실에서 뭐 하는 겁니까?
삼십 분. 참, 빨리도 행차하셨다.
지금 이거요, 엄연히 진료법 위반입니다.
나 진료 안 했는데. 그냥 뭐 살짝 교통정리만 해준 건데.
대체 이명환 어디 간 거야? 저 여기 있습니다.
디티에 다이색에 bowel buffer까지 응급이 셋이나 들이닥쳤는데, 아휴, 이, 이 전문이란 작자는 똥 싸시느라고 얼굴 쌍판때기도 안 들이밀고. 야, 그러면 너라도 내려와서 좀 자리를 지키든가. 깝깝하다.
아, 장 실장 왔어요?
김사부는요? 같이 안 오셨습니까?
본원에 잠깐 볼 일이 있다고 서울로 갔어요. 왜요? 무슨 일 있어요?
있었죠. 방금 전 화장실에서 제가 누굴 만난지 아십니까?
누굴 만났는데요?
오랫동안 저를 지지해 주시고 믿어주신 이사님들 덕분에 이렇게 재단 이사장직을 맡게 됐습니다.
재단 이사장.
도윤환, 그자가 돌아왔어. 재단 이사장으로. 방금 전 취임 인사까지 다 마쳤고 이사진들은 환영하는 분위기고.
우리 병원은 실력도 중요하지만 의사의 품격도 중요하게 생각해. 이상한 곳에서 파트타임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아니, 네 입으로 직접 얘기했잖아. 술도 따르고 팁도 받는다고.
내부 고발건 때문입니까?
오늘 안으로 정리하고 나가. 센터장한테 내가 얘기하지.
네가 first라고?
네, 교수님.
정신 똑바로 차려라. 한 번만 더 수술하다 졸면 그때 내 수술방에서 영구 제명이야. 알았어?
Left hemi 치겠습니다.
Colostomy로 빼실 건가요?
아니, end-to-end 들어갑니다. 알겠습니다. 보비. 컷.
Vessel 다 잡았는데도 bleeding이 계속 있는데요, 선생님.
Diaphragm이 찢어졌네요. 심 선생님, diaphragm injury로 씨에스 combine 하겠습니다.
그냥 서우진 선생이 하지. 괜히 시간만 지연될 텐데.
Bleeding이 있었어요. 씨에스 당직 선생님 call해주세요. 지에스 서우진입니다. 지금 사십팔 세 남자 abdomen의 blunt injury로 large bowel rupture가 있어서 수술 중인데요. 필드상에서 diaphragm tear가 발견돼서요. 지금 combine 가능합니까?
천재, 네가 갔다 와.
지에스에서 이제 diaphragm은 손 안 대기로 하신 거예요?
Bleeding이 좀 있어서요.
컷.
컷.
어, 피.
Suction.
Suction 안 되는데요?
탭.
Tap, tap 주세요.
어떡해.
괜찮아, rebleeding은 아니야. 그냥 고였던 clot 같은데.
먼저 잠깐 나가봐.
어, 선생님. 차한재!
쉬고.
자, 지금부터 해부학 실습을 시작하겠습니다.
미안. 은재야, 괜찮아?
너 괜찮냐?
아휴, 뭔 놈의 이렇게 가을비가 쏟아지냐, 여름비 마냥. 혹시 일자리 필요해요?
누구십니까?
자, 관심 있으면은 한번 와보든가. 아우, 춥다.
이거 언제부터 먹기 시작했어?
죄송합니다. 울렁증 때문에 그랬습니다.
무슨 울렁증?
오피만 들어갔다 하면 과호흡으로 인한 호흡곤란과 구토 증상까지.
씨에스라는 녀석이 지 심장 벌렁대는 거 하나 컨트롤 못해서 약이나 처먹고 말이야. 둘 중에 하나야. 정직 처분을 받든가 돌담병원으로 내려가든가. 선택은 네가 해.
가보자. 저기요.
장 실장님! 지난주에 끝난다는 공사가 왜 아직까지 계속되고 있냐고요?
수쌤, 티 환자 두 명 오 분 뒤에 도착이랍니다.
어.
어, 아빠 지금 환자 와서 가봐야 돼요. 어, 다시 전화할게, 우리 딸.
어, 수쌤 갑시다.
배쌤, 배쌤!
문정 선배?
조속한 공사 마무리 좀 부탁합니다, 좀! 모두 얼마나 걸렸지?
이 분 오십사 초 걸렸습니다.
오케이.
Saline 잡으세요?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씨비씨 에이비오 포함해서 OP tract 나갈게요. 샘플링하면서 양라인 잡아주시고요.
자, 에이비지랑 FAST 같이 체크하고.
와, 멋지다.
윤아름 선생?
어? 선배님 여기서 뵙네요?
설마 여기서 일하고 싶어서 온 건 아니죠?
맞는데요. 아, 근데 그분은 같이 안 오셨어요?
누구요?
서우진 선생이요.
서우진이요?
네가 우리한테 갚을 돈이 얼마인데 이 새끼야.
신장인 하나 파내고 마무리합시다.
어? 안녕하십니까, 김사부님.
안녕하십니까.
저한테 일자리가 필요하냐고 하셨죠. 근데 저는 돈이 필요합니다.
아니, 돈이 필요해서 돈 때문에 수술방에 들어가겠다? 아무 지금 그런 말로 들리는데 맞아?
네.
아니 그러니까 간만 잘 쳐주면 얼마든 너를 팔겠다?
필요하시다면요. 얼마에 사시겠습니까?
도와주세요.
잘 안 들리는데요. 뭐라고요?
엄마 아빠가 움직이질 않아요.
지금 정확히 어떤 상황이시죠?
살려주세요.
지금 발신 지역이 부암동으로 뜨는데 맞습니까? 신고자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니 그때 diaphragm tear는 왜 안 잡은 거야? 아, 거대 병원에서 한 수술 그거 굳이 combine까지 갈 필요가 있었나 해서.
Diaphragm은 씨에스에서 다루는 게 더 좋다고 판단했을 뿐입니다.
안 잡은 건가 못 잡은 건가?
안 잡은 겁니다. 책임지지 않아도 되는 부분까지 굳이 건들고 싶지 않았거든요.
아니 매사 그런 식으로 대처하는 편이야?
그렇게 살아야 살아남는다고 배웠습니다.
아니 그럼 뭐하러 내부 고발까지 한 거야?
그냥 제가 어리숙했던 겁니다. 한순간의 판단착오로 알량했던 제 의사 인생이 한 방에 훅 갔고요. 지금은 뼈 때리게 후회 중입니다.
저 나와서 복도 끝으로 쭉 가면은 의국이 나올 거야. 어차피 오늘은 차도 다 끊겼고 일단 오늘은 거기서 주무시고 내일 서울로 올라가라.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사람을 여기까지 불러놓고 장난하십니까?
아니 넌 내가 그렇게 사람이 좋아 보이냐?
손이 필요하다면서요!
내가 필요한 거 의사야! 여기까지 온 비용은 내가 따로 정산해 줄 테니까 꺼져라 그만.
일주일이요. 저한테 일주일만 시간을 주세요. 다른 건 몰라도 수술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그 일주일 동안 제 실력으로 선생님의 마음 바꿔놓겠습니다.
난 살면서 사람을 값으로 한 번도 따져본 적이 없어. 앞으로도 그럴 생각이 없고.
우선 천만 원이면 됩니다.
왜 하필 서우진 선생님입니까? 원내에서 서우진 선생에 대한 평판이 너무 안 좋습니다. 얼마 전에 학자금 대출 빚 때문에 술집에서 일한다는 소문까지 있었어요. 웬만하면 다른 분을 알아보시죠.
안 되겠습니까?
증명해봐 그럼. 그 일주일 동안 내가 마음을 바꿔야 하는 이유를 제대로 한번 증명해보라고.
여기는 봉화대 그린 그린.
합동훈련이 몇 시간 동안 진행된다고 했나?
두 시간 반 정도 실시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보호사. 여기는 보호사 코드 일육삼 코드 일육삼.
아유, <laughs> 아이 선배님 어쩐 일이세요? 에?
응급실을 완전히 비워주셔야겠습니다. 수행상 불가피한 상황이라 협조 말씀드리는 겁니다.
상황을 모르는 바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응급실 통제권을 넘겨드릴 수는 없습니다.
대체 누가 왔는데 그래요?
국방장관이래요.
이제 그만들 나가주시겠습니까? 저희는 환자 받을 준비를 해야 돼서요. 장관님의 치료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저런, 그래서요. 돌담 병원으로요.
정쌤.
예?
저 vital 어떻게 됩니까?
현장에서 최초 비피 백에 팔십이었는데 이송 중에 팔십에 사십으로 떨어졌습니다.
Saturation은요?
팔십팔 퍼센트여서 O two full로 주면서 왔습니다.
Warm saline 양라인 잡고 reserve mask 십 리터 주세요.
Vital 어떻게 됩니까? 백십에 칠십, 백십오회로 비교적 안정적인데 오른쪽 어깨와 오른쪽 다리 통증 호소하십니다. 대쌤! 네, 갑니다.
양라인 잡고 바로 오피룸 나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생각보다 쉽지 않겠는데요. 아, 저 선배님, 제가 알아야 될 거 있으면 전부 좀 설명 좀 해주시죠.
Massive hemoperi에 간, 비장 둘 다 손상된 것 같은데요.
가슴도 좀 보자. Press point는 어? Hemo다.
Blunt injury인데 hemothorax, hemoperi에 vital unstable. 근데 하필 국방장관. 와, 첫날부터 대박.
Saturation 떨어집니다. Intubation 하겠습니다. 차한지 맥 좀 잡아.
내가 intubation 할 테니까 네가 맥 잡아.
시간 없어, 맥 잡아.
내 쪽은 끝.
빼주세요. 이십이 센티미터 고정해주세요. Emergency로 팩 알비씨 두 개 올려주시고 팩 알비씨하고 에프에프피 열 개 열 개 준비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 알아이씨 있습니까?
네, 있어요.
일단 비다한 대로 씨티부터 찍겠습니다.
씨티는 됐고 곧바로 오알로 보내.
비피 saturation 떨어져서 방금 서우진 쌤이 intubation 했습니다. 초음파상으로 hemothorax, hemoperi 확인했고요.
지금 당장 열어서 출혈부터 막아야겠어요.
씨티도 안 찍고 여실 겁니까?
말도 안 돼.
남돌 선생은요?
수술방으로 직접 가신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수쌤도 지금 수술방에 가서 미리 arrange 좀 부탁할게요. 빨리요.
알겠습니다.
정말 씨티도 안 찍고 여실 겁니까?
씨티 찍으면서 부산 떨다가 arrest 올 확률이 더 높아.
피 달고 맥으로 짜면서 버티면 그 정도 시간은 벌 수 있는데요.
외상에서는 일 분 일 초 싸움이야. 느그적거리면서 할 일 다 하다가 이 환자 못 살려. 은탁 선생, 이 환자 빨리 오알로 옮겨요. 서우진, 네가 first 맡아.
오 분 내로 준비하고 그리고 수술실 앞으로 튀어와.
네, 알겠습니다.
뭐야 너는?
어제부로 파견 내려온 씨에스 이 년차 차은재입니다.
Hemothorax 해본 적 있어?
네, 그럼요. 당연하죠.
난 수술방에서 졸거나 잠드는 놈 새끼 그냥 안 봐줘.
그럴 일 없을 겁니다.
그럼 너도 오 분 내로 준비하고 와. 내가 부를 때까지 수술실 앞에서 대기야.
장관님은?
지금 상태가 많이 위중하셔서 수술실로 들어가셨습니다.
상태가 위중하신데 이런 곳에 모셔오면 어떡해? 서울 지구병원으로 이송한다.
그럼 도착하기도 전에 사망하실 겁니다. 저 돌담병원의 닥터 김사부입니다. 그 좀 전에 지구병원 홍 박사님하고 장관님 상태 공유했고, 그리고 장관님 응급수술에도 동의하셨습니다. 심각한 복부 둔상으로 liver injury 그리고 spleen injury가 동반된 상태예요. 자, 일단 오늘은 이 damage control surgery로 bleeding control부터 한 다음에 그리고 splenectomy 후에 peri 패팅 packing하겠습니다. 그리고 상태 지켜보면서 사십팔 시간 이내 second look 들어가는 걸로.
Suction.
비피 떨어집니다.
자, large 테이프 놔줘요. Suction 멈추지 말고 해주고.
시야가 조금씩 확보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오 분 내에 splenectomy 끝냅니다.
오 분이요?
Right angle. Angle 하나 더. 몇 점?
뭐지? 이 속도는?
뭐야, 구경만 하고 서 있을 거야?
죄송합니다. 하나 더 주세요.
수술만큼은 자신 있다며? 겨우 이 정도 갖고 그렇게 큰 소리 친 거야?
컷.
오케이. 자, 이제 liver로 간다.
와, 진짜 빠르시네요.
괜히 신의 손이라 불리겠습니까?
차은재 선생님 준비하고 들어오시랍니다.
출혈이 너무 많습니다. Liver가 거의 절단된 것 같은데요.
Tie.
제가 하겠습니다. 컷.
자, suture.
찌르는 대로 계속 피가 새는데요.
아스피린 때문이야.
출혈이 이렇게 많은데 아스피린까지 복용 중이면 대체 어떻게 지혈하라는 거지?
자, 클립.
하지만 작은 혈관은 클립으로 잡을 수 없을 텐데요.
Topical hemostatic agent 뿌리고 그리고 packing한 다음에 second loop에 처치하는 걸로.
들어본 적 없는 수술이다. 계속 따라가야 되는 건가?
꺼져. 씨에스 들어왔어?
네, 들어왔습니다.
튜브 박아.
네.
몇 씨씨야?
육백 씨씨입니다.
네.
Bleeding focus가 또 있는 모양인데?
팔백 씨씨입니다.
Intercostal vessel. 자, 일단 가슴 열고 거기서부터 확인할게.
하지만 선생님 아직은 indication이
아스피린 때문이야. 피 안 먹고 계속 날 거야. 지금은 피 한 방울이라도 중요해. 저 남도일 선생, vital은요?
아직은 수혈로 따라가면서 팔십 정도 유지되고 있어.
자, 이 환자 포지션 right semi decubitus로 좀 바꿀게요.
오케이.
차한준 선생님, 괜찮으세요?
죄송합니다.
야, 서우진, 나와. Retractor. 찾았어.
말도 안 돼.
Intercostal vessel bleeding 맞네요.
이 사람 제대로 미쳤다.
자, 클립.
일단 vital은 더 떨어지지 않고 버텨주고 있어.
잘 지켜봐. Vital 조금이라도 흔들리거나 이상 징후 보이면 곧바로 call하고.
네, 알겠습니다.
어, 정쌤. 그 같이 들어온 환자 어떻게 됐어? 전속 부관이라고 그랬나?
예, 씨티 결과 spleen이 살짝 나갔는데 캡슐이 터진 것 같지는 않고요. 출혈량도 경미해서 일단 중환자실에서 observation 하기로 했습니다.
저러다 출혈량 갑자기 많아질 수도 있어. 그럼 곧바로 수술 들어가야 되니까 follow 잘해.
네, 거대병원의 박민국입니다.
나 재단 이사장 도윤환이요.
야, 뭐해 여기서? 중환자실 지키고 있으랬더니.
좀 전에 intercostal vessel 잡으신 거 몇 프로나 확신하고 여신 겁니까? 씨티도 보지 않은 상태에서 intercostal vessel을 잡아낸 건 순전히 선생님의 감이었고 운이었잖아요. 만약 선생님의 감이 틀렸고 게다가 운까지 나빴다면 그럼 장관님, 장관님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감과 운뿐이었다고? 뭐 네 눈에 그것만 보였다면 뭐 너도 별 수 없다는 뜻인데.
그게 무슨 뜻입니까?
답은 네가 찾아야지.
나한테 뭐 할 말 있다며? 해봐, 얼른.
제가 오전에 먹은 빵이 체했던 모양입니다. 수술을 앞두고 컨디션 조절을 잘했어야 했는데 면목 없습니다.
아니, 솔직하게 인정하는 게 그렇게 힘들어? 왜? 들키면 자존심 상해서?
무슨 말씀이신지 잘 모르겠습니다.
모르니까 네가 그러고 살겠지. 앞으로 넌 내 수술방에 들어오지 마. 수술방에서는 의사의 개인 사정 같은 거 있을 수 없어. 급체를 했던 울렁증 때문에 토사물 쏟고 과호흡이 오든 환자 두고 도망치는 놈은 이미 그걸로 자격 상실이야. 알았어? 어디 씨에스란 놈의 새끼가 그따위 정신머리로. 야, 누구 심장에 칼을 대겠다는 거야, 인마! 사람 죽일 일 있어? 차라리 그럴 거면 의사를 그냥 때려쳐!
좀 더 좋은 말로 타이를 수도 있었잖아요.
에휴, 두 놈 다 하도 엉망이라서 그래요. 한 놈은 돈 때문에 수술방에 들어간다고 그러질 않나. 한 놈은 또 수술방에 환자 내팽개치고 도망치질 않나. 아유.
어렵게 데려온 분들이잖아요. 아닌가요?
나 지금까지 진짜로 열심히 살았거든. 내가 흘린 코피만 일 리터는 될걸. 근데 이제 와서 그것도 이런 시골 병원까지 쫓겨와서 의사 때려치란 소리나 들어야겠지 내가.
에이, 그러시면 안 되죠. 그래도 후배들의 롤모델이신데.
내가?
게다가 능력자한테 스카웃까지 받으셨잖아요.
스카웃?
아직 모르고 계시죠? 선배님을 이 병원으로 데려온 분이 누군지.
하, 나 간만에 쓸만한 놈 하나 들어왔나 했더니.
펠로우 이 년 차라고 그랬지? 어떻게 걔 나한테 안 보낼래?
수술방도 못 들어가는 씨에스를 어디다 쓰려고요? 억지로 들어갔다가 문제 생기면 그땐 저 녀석 진짜 답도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안 보낼래?
에이, 설마.
어, 여기 있었네. 이거 소염제랑 진통제 서우진 선생한테 갖다 주라 하셔서.
누가요?
글쎄, 말하지 말랬는데 김사부가.
아, 서우진 선생. 안 그래도 엑스레이실에 연락해놨는데 지금 내려가서 가슴 사진 하나만 찍고 와요.
엑스레이요?
혹시 뼈에 금이 갔는지 확인해보라 그러셔서.
누가요?
김사부가요? 아까 수술실에서 많이 아파 있었다고 그러시던데?
아니, 누가 와요?
서울 본원에서 박민국 교수라는 분이 내려오셨습니다, 김사부. 그런데 혼자 온 게 아닙니다.
지금 이 시간부로 유 장관님에 대한 모든 의료적 처치는 여기 있는 박민국 교수가 맡게 됩니다. 돌담병원의 그 어떤 누구도 밖에서 진료에 방해되지 않도록 하세요.
음, 집도의로서 내가 동의하지 못하겠다면.
이제 네 동의 같은 건 필요 없어. 넌 그저 내 지시를 따르든지 그게 싫으면 여길 떠나면 돼. 어느 쪽이야? 밥줄이야? 자존심이야?
서우진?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지금부터 장관님 치료는 내가 맡게 될 거야.
집도의 선생님께서 지시 내리기 전까지는 환자의 곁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야, 서우진.
선생님, 환자 비피가 떨어지고 있어요.
이제는 비키라고 그만.
집도의 지시 없이는 환자의 곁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밖에 기자들이랑 방송국사들이 엄청나게 와 있는데 어떡해요? 장관님 상태가 어떠냐고 계속 묻는데.
김사부!
아니, 저건 네가 불렀냐?
두고 봐. 아주 재밌을 거야.